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1월 12일 수요일이고요. 누가복음 3장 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이 사람들을 경고하고 있어요. 심판에 임박했다, 진노가 임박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선지자의 외침을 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7절에 보니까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또다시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냐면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너희가 우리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말하고 있지 말고 회개하라는 것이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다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권력이라는 게 있어요. 권력이요. 이 권력이 자기를 망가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14절에 보니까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하면요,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가 권력으로다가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율법에 관해서는 다 누구나 다 차별이 없는 걸로다가 봐야 되는데 차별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15절에 가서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이 요한 혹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데 이때에 여러분, 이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리스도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그리스도다. 그분은 성령과 불로다가 세례를 줄 것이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이러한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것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회개하라고 외쳤을 때, 회개할 때 사람들은요, 그것을 오히려 권력으로 생각하고 힘과 능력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쭉정이는 골라내고 알곡은 이제 곡간에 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헤롯 안디바, 헤롯 빌립이라는 사람들이 이때 있죠. 헤롯 안디바가 이때에 이제 그 유대 분봉왕으로 있을 적에 헤롯 빌립의 아내를, 그 헤로디아를, 여러분, 그 동생을 이혼시키고 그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자기 아내로 삼는 이런 불법을 행한 거에 대해서 강하게 이 세례 요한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 때문에 세례 요한은 나중에 죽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 마지막 이 19절에 보니까 분봉왕 헤롯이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의 행한 모든 악한 일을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의 옥에 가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는 믿음의 얘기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이야기는요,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로 다 가득 차 있으면 못 알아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알아듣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거는 큐티하는 사람은요, 믿음의 말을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믿음의 말을 알아듣고 큐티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올 한 해도 이렇게 믿음으로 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과 축복으로 오늘도 믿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일생에 믿음의 말만 하며 믿음의 말을 알아들으며 믿음의 말씀을 따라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